Audio Jungle. Audio Jungle.
아, 일단 정상, 어, 있네요. 예, 마프로 애들 있네. 은. 예. 아이, 에싸, 이거. 야는 다크엘프가 아닌데, 아, 바랑카 뽑아서 정령 적중을 올려서 똥물을 넣네. 어, 사활이네. 아, 우리 또 축팔악세 축팔용반 자랑하는 사활이. 아유, 존나 아프네. 아우, 잠깐만요. 네, 요정들이 좀 많아요. 아, 병신? 와, 사활이. 야, 그래도 형 동생 했던 사이인데 일단 배를 좀 하자, 형님들. 아, 저거 오늘 보내야 되겠다. 아, 예전에 같은 열에 있었거든. 판도라 서브 있을 때. 예, 이거 어디 갔노, 이거? 사활이 어디 갔노, 이거? 병신 먼저 캤어요. 저거 보내고 이 새끼 무조건 보낸다. 요거, 요것들. 구십, 팔십구, 뭐 요정. 린드, 린드 인형까지 샀네? 사활이. 원큐보다 낫네. 얼려, 얼려 요정. <laughs> 맞죠? 어... 아, 일단 저거 식료를 보내야 되는데 저게 똥물 넣을 것 같아. 똥물 넣으면 버티기 힘들거든. 그래도 내가 또 누굽니까? 또 씽하형 아닙니까, 형님들? 일단 손가락 병신. 어, 좋았어. 어, 그래, 계속 외창을 해주면 더 좋아. 아, 이거 유튜브 각이네. 형님들, 예, 유튜브 올립니다. 지금 게일 똥물 다 들어왔어요. 예. 구십 렙, 팔십구 렙, 나머지는 뭐 팔십팔 렙 정도 되겠죠. 그래도 집에 연합이고. 어. 마프르 서브 엄청나죠. 마프르, 캐스톨, 세바스찬 다 동맹이잖아. 제일 센 연합이죠.
똥물이
한 놈 날렸고요. 하세요. 아, 이 똥물이니까 똥물 맞으면 이 뮨이 없는 거랑 똑같아요. 뮨 없이 그냥 맞는 거야. 거기다가 애사 걸려가지고 씨, 킬도 못 쓰고. 근데 이렇게 못 끼고 하면 제가 질 수가 없어요. 아, 그 누가 와도 보시면 아, 아, 아실 거야. 못, 이, 못 이겨 나를. 지가 못 버티거든.
못 끼고 해가지고 나한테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와. 꺼지라 임마. 자꾸 요정이 뭐 지금 바랑카 인형 자꾸 요정이 화를 들어야지. 아, 저렇게 왜 게임을 할까? 완전 심노잼이잖아. 아, 바랑카 뽑고 그냥 똥물 주고 싱하고. 사활이 가자. 어, 이제 끝났네. M 없잖아. M이 없잖아. M이. 아, 욕 아닙니다. M, 엠피가 없잖아. 아, 이거 보내고 욕해야지 빨리. 나도 똑같이 병신해줘야지. 사활이 한국어 많이 늘었나? 아, 저 한국 사람 아니거든요. 근데 한국에 와서 지내는 사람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 사람인가? 필리핀인가? 둘 중에 하나예요. 예전에 그 원큐한테 경로 빌려줬던 사람 맞아요.
똥물이 사라져갑니다.
예, 원큐랑 같이 해, 잠깐 했었죠. 처웃기네 씨. 일로와. 형님들 제가 지금 나머지 두 명 날린 거예요. 예. 야들 두 명 이 대 일이 아니야. 사 대 일이었잖아. 오 대 일이었나? 일로와. 뒤로 가면 갈수록 자꾸 몹은 니한테 붙어. 그러니까 정상 싸우면 도망가는 놈이 제일 불리해. 가면 갈수록 몹이 맞잖아요. 앞에서 이제 먼저 보는 놈이 어, 잘 가고. 아, 몹 너무 많이 봤다, 내. 괜찮아. 전마한테도 많이 봤으니까. 애싸, 어, 끝났네. 어, 빠이빠이. 잘가. <laughs> 에, 애싸, 왜 저, <laughs> 지 혼자만 걸렸죠? 빨리 배려하고, 빨리 병신, 빨리 병신 쳐야지. 예. <laughs> 병신. 예, 자, 한글, 사활이 손가락 병신 똑같이. 예, 아까 내한테 손가락 병신이라 했잖아. 예, 똑같이. 예. 제가 사회에서는 이렇게 똑같이 안 해요. 그렇게 안 하지, 그냥. 근데 게임이잖아. 어. 내가 열받으면 안 되잖아. 예.